안녕하세요. 구름의분데스리가 채널입니다. 오늘은 첫 번째로 아시안컵을 출전하는 분데스리거들의 전반기 성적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구자철 선수입니다. 구자철 선수는 전반기 11경기 선발 14경기 출전으로 2골을 기록하였습니다. 스탯을 살펴보면 분데스리거가 보여주는 평균적인 수치를 기록하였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4라운드 브레멘전에서 멋진 골을 기록하기도 하였습니다. 두 번째, 이동원 선수입니다.
It's his second spell at Augsburg.
경기를 거의 못 나와 지표들이 대체적으로 다 낮은데요.
It's a header, 2-2.
아시안컵을 통해 반전의 계기를 만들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And what a good header it was too. Dong Won-ji and Markus Weinzierl can celebrate.
Player of the Week, Dong Won-ji, is voted for by Bundesliga.com users, scores Augsburg.
세 번째, 이재성 선수입니다.
선수에게 많은 도움이 됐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홀슈타인 킬로 이적하여 첫 시즌 전반기를 3골 7어시라는 훌륭한 성적으로 마무리하였습니다.
여기서 2대1 패스 주고받는 원터치 패스가 마지막에 연결이 되고 이 김선비. 자, 김선비가 잘 봤어요. 이재성 쪽으로 왔습니다. 이재성.
이러한 흐름을 아시안컵으로 가져올 수 있을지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이재성의 왼발 크로스 거기 디스플레이가 잘 안 된 거에 크겠습니다. 자, 슬리패스 밀어줬습니다.
자, 이 기회인데요.
이재성 제치면서 이재성!
들어갔어요.
마무리 결정타 이재성입니다. 한 골. 여기서 상당히 좋았고요.
네.
카라초르가 잘 봤습니다. 그리고 이재성이 여유 있게 중앙으로 접어놓고 왼발 슛.
접어놓고 완벽했습니다.
네.
자, 멀티 득점 포인트를 이재성 선수가 만들어냈습니다.
자신의 두 경기 연속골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리그 3호
네 번째, 이청용 선수입니다.
템포 정도 자꾸 슈팅 기회를 놓치게 되는 보훔입니다.
EPL을 떠나 자유계약으로 보훔에 합류하였는데요.
왼쪽 이청용.
에이스의 면모를 보여주며 키커즈 기준
한번 만들면 될 것 같은데요.
가운데죠.
2.75라는 높은 평점을 기록하였습니다.
자, 접어놓고 캐치!
782분이라는 비교적 짧은 시간을 소화하며
이청용의 도움이에요.
선수거든요.
예.
자, 저런 패스가 들어갈 수 있다는 걸 알고 가운데서도 준비를 해주는 동작도
399개의 패스, 83%의 준수한 패스 성공률을 기록하며 4개의 도움을
지금 이청용 등에
또 이거 뭔가요?
기록하였습니다.
맞고 이것도 도움으로.
뭔가요? 이거 골인가요? 와, 이거 들어갔어요.
자, 일단 힐처지어가 역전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역전이 됐습니다. 오, 자, 이거 득점 기회가 왼발!
자, 이거 뺏었죠. 이청용이에요. 이청용 왼쪽 내주고 슛 들어갑니다.
야!
도움 3개째 이청용.
자, 오늘 3호십니다. 3호시.
다섯 번째, 황희찬 선수입니다. 아시안컵 중간 함부르크로 임대 이적을 하였는데요.
Zweieinhalb Monaten mal wieder für den HSV.
팀에 무난히 연착륙을 하였습니다.
In Richtung Hee-Chan Hwang, der legt ab auf Narey.
공격진 중 가장 많은 971분을 소화하며 이는 9번뿐만이 아닌 다양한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는 능력 덕분이라 볼 수 있겠는데요.
Fußball ist manchmal so einfach. Kalenderei, sechstes Saisontor. Und hier sehen wir es, es ist kein Handspiel. Fröde schießt Hand.
필리핀전을 우여곡절 끝에 승리로 마무리 지은 대표팀에게 2차전도 승리를 기대해보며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